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마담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차량은 대한민국 수입차의 보편화를 이끌어낸 장본인이죠. BMW사의 f10 오 시리즈 모델이 되겠습니다.
With up to thirty-two miles per gallon, chances are you'll need refueling before it will. The B M W five Series, the ultimate driving machine.
육 세대 f10 오 시리즈는 이천십 년도부터 이천십칠 년도까지 출시가 되었고요. 국내에 정식 출시된 오 시리즈로는 처음으로 왜건형 모델도 출시가 되었습니다. 크리스 뱅글의 파격적인 디자인에서 에이드리언 반히우동크의 체제로 돌아서면서 기존의 보수적인 디자인으로 회귀한 기념적인 모델이 될 수 있습니다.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대한민국의 수입차 보편화를 만든 장본인이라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그 이유가 주행 성능, 연비 모든 것을 갖춘 팔방미인 같은 자동차라는 이유입니다. BMW 오이공디의 출시가가 칠천만 원 내외인데 그때 당시에 국산 중형 세단을 사셨어도 몇 년만 이 오이공디를 타시면은 소위 말하는 뽕을 뺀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굉장히 뛰어난 연비와 주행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시듯이 이 오이공디 모델 같은 경우는 강남의 소나타라고 불리울 정도로 엄청난 판매고를 기록했습니다. 이 위로는 오이팔 아이 모델이 있는데요. 오이팔 아이 모델은 출시 당시에는 기존의 직렬 육 기통 실키 식스식 삼 점 영 리터 엔진을 장착하고 나왔다가 이천십삼 년도에 엔진이 downsizing이 돼요. 그러면서 이천 씨씨 사 기통 터보 가솔린 모델로 출시가 돼서 더 많은 인기를 끌게 됩니다. f10의 외관을 보겠습니다. 에프텐은 이천십사 년도에 한 번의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는데요. 크게 변경된 사항은 없고 헤드램프와 범퍼 그리고 펜더의 사이드 보조 방향 지시 등이 사이드 미러로 장착이 되고요. 그리고 테일 램프 디자인이 변경된 게 특징입니다.
후드를 보시면은 이렇게 굴곡을 줘서 좀 더 강하고 와일드해 보이는 인상을 주고요. 이 헤드램프는 클리어 타입이고 상단에 데이라이트 기능이 장착이 되었습니다. 헤드램프를 보시면은 이렇게 동그랗게 BMW사의 고유의 아이덴티티인 angel eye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범퍼 하단부의 안개등, 이 라디에이터 그릴도 범퍼와 일체형을 주면서 좀 더 공격적인 그런 성격을 보여주는 디자인입니다. 십칠 인치 휠이 장착이 되고요. 이사오 사오의 십칠 타이어가 장착이 됩니다. 펜더에 사이드 마커가 장착이 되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페이스리프트 이후 버전 같은 경우는 이 사이드 미러에 사이드 마커가 장착이 되는 방식이고요. 굉장히 큼지막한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이 윗부분에 루프 스킨을 씌우면은 뭐 파노라마처럼 보일 수 있을 정도의 크기의 썬루프입니다. 도어는 이렇게 올리는 방식이고요. 에프텐의 후면을 보겠습니다. 이 에프텐은 굉장히 빵빵해 보이고 와일드한 그런 바디를 가지고 있어요. 테일 램프는 이렇게 양쪽으로 나눠져 있는 방식이에요. 트렁크 열리는 부분과 연결이 되어 있고요. 상단부에 엘이디로 된 시그널이 장착이 됩니다. 후방 카메라가 이 엠블럼 바로 밑에 장착이 되어 있고요. 싱글 머플러가 조금 아쉽죠. 트윈백이었으면 훨씬 더 멋있고 안정적인 모습이었을 건데요. 트렁크를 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는 아니에요. 전동 트렁크는 아니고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후륜 베이스, BMW 후륜 베이스는 서스펜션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좁습니다. 지금 보셔도 골프백 하나 또 이렇게 늘려면은 좀 고민을 해봐야 되는 그런 사이즈를 가지고 있어요. 실생활 사용하는 데는 크게 지장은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 앉아봐도 이렇게 들어갈 수는 없을 정도고요. 이렇게 안쪽에 요 공간은 좀 넓게 사용할 수 있는 반면에 폭이 굉장히 좁아요. 폭이. 내부에 트렁크 스루가 있지는 않습니다. 그냥 실생활하기에 굉장히 편안한 정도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트렁크입니다. 이렇게 묵직하네요. 어, 뒷공간 넓은데? 누가 이거 좁다 그랬어? 어, 이 정도면 굉장히 넓은데요. 뭐 legroom도 뭐 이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고, 헤드룸도 뭐, 아, 좋네. Armrest 컵홀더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수납함도 있습니다. 따로 뭐 커튼이나 히팅은 없고요. 그냥 편한 정도, 뭐 특이한 사항은 없어요. 송풍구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수납함, 이게 아마 엔트리 모델이라서 이런 옵션들이 좀 빠진 것 같아요. 다른 거 뭐 불편한 거는 없습니다. 어, 제가 역시 타보지 않고는 말하면 안 되는 게, 실내 공간을 동급 중에서 가장 작다고 하는데 제가 타서 이 정도면은 뭐 좁은 실내 공간 아닙니다. 요런 내장 부분이 조금 싸구려틱한 그런 것들은 좀 있네. 다른 부분은 문제될 거 없습니다. 괜찮은데요? 어, 쾌적한데요, 이 정도면? 오이공디의 전체적인 실내를 보겠습니다. 자, 먼저 도어 트림을 보시면은 윈도우 스위치가 있고요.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은 여기 요 부분에 메모리 시트, 메모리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도어 포켓 이런 거 좋죠. 그리고 그 밑에 도어 트림이 있는데 도어 트림은 상대적으로 조금 좁은 느낌, 그런 느낌이 있고요. 굉장히 고급스럽게 엔트리 모델인데도 불구하고 가죽 스티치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헤드램프 조절은 이렇게 다이얼로, 다이얼로 하고 이렇게 왼쪽으로 돌려놓으면은 오토로 이렇게만 놓고 다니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안개등, 전방 후방 안개등, 다이얼, 조명등. 계기판을 보시면 전자식과 아날로그식 두 가지 감성이 조합이 되어 있어요. 사구의 아날로그식 게이지고요. 왼쪽에 기름 게이지, 속도, 알피엠, 그리고 냉각수 게이지가 위치하고 있고요. 하단부에는 시계, 적산거리, 그리고 외부 온도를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버튼식 시동 스위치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밑에 idle and stop and go 아이에스지 버튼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스티어링은 쓰리 스포크 steering wheel이고요. 왼쪽 부분에 보시면은 크루즈 컨트롤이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은 오디오, 모드, 볼륨, 핸즈프리, 음성인식 버튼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안쪽에 보시면은 틸팅 기능이 고급차답게 앞뒤, 상하 다 조절이 되는 방식입니다. 센터 fascia를 보실게요. 센터 fascia 보시면은 상단에 아이드라이브 디스플레이가 큼지막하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비상등 스위치와 도어 락 버튼이 있고요. 온도 다이얼이 있죠. 여름에는 이렇게 파랑색으로, 그리고 겨울에는 이렇게 빨강색으로 돌려놓으시면 되는, 오디오는 기본 오디오가 세팅이 되어 있어요. 고급 사양인 하만카돈은 장착이 되어 있지 않고요. 그리고 그 밑에 에어컨 공조 패널이 있는데 프로토의 양쪽 독립식 에어컨입니다. 그리고 히팅 시트는 준비되어 있지만 통풍 시트는 없는 모델이고요. 큼지막한 컵홀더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기어는 자동 팔 단, 아, 자동 팔 단 방식이고요. 익스피리언스 시스템이죠. 운전 모드를 바꿔주는 버튼이 있습니다. 스포츠, 에코, 컴포트 이렇게 세 가지 모드가 장착이 되어 있고 스포츠 플러스는 없는 모델입니다. 위에 이에스피 차세 제어 장치 버튼이 있고요. 사이드 브레이크가 오토예요. 오토 홀드 기능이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이에요. 그리고 옆에 피디씨 버튼이 있습니다. 피디씨 버튼, 전후방 감지 센서를 껐다 켰다 해주는 버튼이 있고요. 기어봉 바로 옆에 보시면은 아이드라이브 많이 개선이 되어 있죠. 예전 같은 경우는 백과 홈 버튼만 있었는데 지금은 백, 옵션, 그리고 씨디, 라디오, 메뉴, 전화, 내비 기능까지 다 버튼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Armrest는 이렇게 양쪽으로 열리는 방식을, 룸미러를 보시면 하이패스 기능은 장착이 되어 있지 않지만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위에 조명등 버튼 있는데 보시면은 썬루프 이 단 방식이고 틸팅 기능이 가능한 그런 썬루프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잘 관리를 안 하면은 이 하이그로시가 깨진다고, 기스가 많이 간다고 하는 그런 어, 반짝반짝한, 이게 차량 관리를 잘 해놓으면 이렇게 반짝반짝 웅장하게 와이드하게 이렇게 뻗어 있는 방식이고요. 그 앞쪽에 보시면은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본적인 옵션은 다 들어가 있는 실내예요. 뭐 빠진 것도 없고 모자란 거 없는 아주 깔끔하고 멋진 칠 시리즈를 타고 있는 듯한 실내를 보여주는 오 시리즈의 실내입니다. 짜잔, 차키를 받았으니 이제 오 시리즈의 주행을 떠나보겠습니다. 자, 엔진 스타트. 뭐야, 이거 잔진동도 없고 되게 조용하네. 역시 이 차를 안 타보고는 얘기를 하면 안 되는 게, 제가 이 차 타보기 전에 들었던 얘기는 뭐 달구지라고 오딸이라고 뭐 그럴 정도로 잔진동 심하다고 얘기했는데, 잔진동 잘 모르겠는데? 좋은데 정숙하고. 이게 가만히 정차해 있을 때, 정차되어 있을 때 좀 떨림이 있어서 달구지라고 그러는 건지 저는 잘 모르겠는데.
야, 넓다. 굉장히 넓네요. 굉장히 쾌적한 실내를 가지고 있어요. 그 제가 또 하나 들었던 게 뒷좌석이 좁다라고 얘기했는데, 그게 이제 동급 차량, 또 국내 차들이 워낙 현기차들이 실내를 잘 뽑아내기 때문에 그런 얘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일반적으로 타고 다닐 때는 전혀 뒷좌석 문제 없었어요. 야, 나는 진짜 이 오 시리즈 깜짝 놀란 게 너무 마음에 든다. 어우, 실내가 너무 쾌적하네. 뭐든지 조작하기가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어요. 요게 이제 터치가 아니라는 게 조금 아쉽지만, 요거랑 통풍? 통풍 시트 없는 거, 후기형 모델부터는 아마 기본 장착이 되는 걸로 아는데, 전기형 오이공디 모델 같은 경우는 엔트리라서 그런지 제가 이렇게 어떤 스포츠 모드로 운전을 하지 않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일단 그냥 이렇게 컴포트하게 운전할 때는 전혀 문제 없는 굉장히 편한, 야, 이거 뭐 부산 왕복해도 그냥 하나도 안 피곤하겠다. 서스펜션이 진짜 굉장히 말캉말캉하네. 현재 차량이 십삼만 킬로 주행하고 있는데요. 이거 뭐 지금 뭐 나온 새 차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굉장히 상태가 좋아요. 자, 제가 조금 여기서 포지션을 조금 바꿔볼게요. 포지션을 좀 바꾸고, 차량이 없는 도로라서 어, 익스피리언스 시스템을 한번 켜볼게요. 예. 기어봉 옆에 보시면은 스포츠와 컴포트, 에코 프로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스포츠 모드로 달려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바뀌는지. 그래도 세단이잖아요. 세단이 뭐, 뭐 얼마나 크게 차이가 있겠어 라고 생각이 들라나 모르겠네. 한번 나가봐야지. 자, 오, 오, 토크가 살아나는데. 야, 다르구나. 그냥 요 정도? <laughs> 야, 다르구나. 야, 차이 많이 나네? <laughs> 아, 근데 확실히 즉각적으로 반응하진 않고 한 템포 딱 알피엠이 어느 정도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는 즉각적인 대응이 되는 것 같은데, 이천 알피엠 밑에서는 즉각적인 반응보다는 한 템포 굼뜨게 이렇게 나가는, 엉덩이가 쏠리는 거는 뭐 당연한 거고, 그래도 이 정도면은 굉장히 마음에 드는 주행 성능인데요. 오, 모드를 다시 바꾸겠습니다. 자, 모드는 다시 컴포트로 변경을 하겠습니다. 느껴봤으니까요. 뭐 약간, 약간 엉덩이가 쏠리는 그 정도 느낌? 그래도 와, 이 정도, 제 생각에는 이 정도면은 역시 BMW구나. BMW에서 참 이게 기술력인 거야. 다 잡았잖아. 연비와 주행 성능 뭐 하나 포기 안 하고 적당히 다 맞게 집어넣은 이런 느낌이 드네요. 이제 우리나라 현기도 풀어나가야 될 어떤 그런 숙제인 것 같아요. 굉장히 야, 차를 잘 만들었다라는 느낌은 요런 거에서 느끼는 거죠. 역시 BMW. 그러니까 잘 팔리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겠죠. 잘 팔리는 거는 역시 다 이유가 있는 거다. 무엇보다도 좀 높은 점수를 주고 싶은 게, 어, 이 시인성보다는 저는 쾌적함에 더 주고 싶어요. 굉장히 편안하게 운전할 수 있고 기분도 좋아지는 그런 신뢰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 시리즈를 타고 있는데 칠 시리즈를 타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지금 현재 이천만 원 미만에서는 최고의 선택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감히 조심스럽게 드려봅니다. 이천십 년 이후 버전 모델들 중에서요. 이 정도면은 뭐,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어요. 기존에 이 모델에서 F 모델로 변경이 되면서 이 메인터넌스 부분이 한층 더 뭐 이제 수리를 하는 부분이 편한 게 아니라 잔고장 요런 부분들이 많이 개선이 됐거든요. 기존에 전체 이 안에 이 BMW가 엔진 요쪽 부분들을 거의 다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서 노후되고 관리를 안 해주면은 노후되고 경화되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심했는데 F바디로 들어가면서 굉장히 많은 부분들이 보완이 됐어요. 그래서 제가 요 F 모델들 참 좋아하는데 여러분들한테는 이 F 모델을 굉장히 좀 뭐랄까 좀 추천드릴 수 있다라는 거? 그렇게 생각이 되는 차입니다. 와, 근데 진짜 이 정말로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역시 안 타보고는 얘기하면 안 돼요. 자, 이렇게 너무나 기분 좋았던 f10 오이공디의 시승을 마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이 오이공디의 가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BMW 오 시리즈 오이공디 f10 모델 전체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전체 검색.
가장 낮은 가격순. 가장 낮은 가격순으로 들어가도 오이공디가 가장 싼데 역시 주행거리가 엄청나네요. 삼십삼만 팔천, 오이구, 팔백구십만 원. 자, 어, 요거 좋다. 이십만대 팔백구십구만 원 오이공디 모델이 있고요. 음, 천만 원 미만에 있는 차들이 있기는 한데 굉장히 적산거리가 많습니다. 그리고 높은 가격순을 보시면은 역시 후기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 십사 년식 모델이 사천오백만 원. <gasps> 엠 오오공디네요. 오삼공디, 오오공디가 가장 높은 가격을 하고 있는데 사천만 원 위부터 있습니다. 야, 아직도 이 f10 모델들 가격 짱짱하네요. 아우, 다시 낮은 가격 순으로 가야겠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에프 텐을 고를 때는 얼마 정도가 적정한 가격일까? 천오백만 원대 가니까 이제 십만 중반 키로수를 하고 있고요. 천육백에서 칠백 정도는 가야지 십만 킬로 초반대를 만나보실 수 있겠네요. 요런 거 십삼만 킬로가 천오백이십만 원 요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차량을 구매를 하실 것 같으면은 천만 원 중후반대 차량을 선택하시면은 좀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지금까지 저와 함께 BMW f10 오 시리즈 육 세대 모델을 만나봤습니다. 이 세그먼트에 속하는 차량이고요. 탑재된 엔진이 이천십 년도 초기에 이천십사 년도까지 나왔던 엔 사십칠 엔진을 탑재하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화재가 발생해서 악명이 높았던 그 엔진입니다. 이지알 문제라고 하는데 제 영상에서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제가 뭐 자동차 명장도 아니고요. 그런 문제에 대해서 또 왈가왈부 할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제가 이 오이공디 모델 시승도 해보고 요모조모 살펴봤는데요. 만나기 전에 느꼈던 어떤 생각은 이제 구형이 돼버린 이 F 모델이 지금 나오는 G 모델에 견주어 봐도 전혀 디자인 부분이 꿀리지 않는 것 같아요. 굉장히 디자인이 잘 나왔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오이공디 같은 경우는 다른 거 있습니까? 최강의 연비 아니겠습니까? 아무리 뭐 진짜 막 달리고 해도 십삼 킬로미터 이상 나온다는 그 정말 최고의 연비를 자랑하는, 거기다가 익스피리언스 시스템이 있어서 노멀, 컴포트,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 모드가 있어서 경우에 따라서 운전자의 모드를, 주행감을 바꿔주는 그런 시스템도 장착이 되어 있는 아주 멋진 자동차가 되겠습니다. 가격 또한 이제 현실적인 가격, 정말 적산거리 많은 것들은 천만 원 언더로도 구입할 수 있는, 우리가 다가갈 수 있는 접근성이 굉장히 좋아진 차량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면서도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제 영상이 유익하고 즐거운 시간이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